간에 잘 이해하고 또 더 좋은 고부관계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그걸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
셋, 둘만의 공간에서 함께할 수 있는 여행을 통해 부딪히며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라. 똑순이 며느리 최정원의 집을 찾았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아, 들어오세요. 아, 네. 저희 어머니하고 저희 친정엄마 와 계시거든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사돈지간이 함께 계시네요.
네, 어서 오세요.
네.
가셔야 되고 저도 집 봐야 되고 그러니까.
아, 어머니랑 제가 오늘 여행을 가기 때문에 아이가 아직 어려가지고요.
네.
친정엄마가 제가 1박 2일 여행 가니까 와서 아이를 봐주시거든요.
음,
제가 이제 일하러 갈 때는 항상 친정엄마가 오시거든요.
어, 네.
그래서 오셨어요. <laughs>
친정 어머님이 좀 그러시겠다.
아니요, 저는 다 괜찮아. 아무렇지도 않아요.
속으로 울고 계세요.
아,
아니에요.
좀 미안하지만 안 된다 하니까는 그러잖아요. 제가 아까 와서 아, 같이 가셨으면 좋았을 걸 그랬는데 안 된다니까 어쩔 수 없죠.
네. 음,
아니, 뭐 이렇게 재밌게 잘 다녀오면은 좋죠. 뭐 저도 집에서 애하고 또 잘 지내고 <laughs> 희연이가 또 잘 따르니까는 괜찮아요 저는.
음, 음.
일단 잘 지내고 오세요.
네. 더 찍으시면 울으실지 몰라요. 찍지 마세요. <laughs> 괜히 울먹울먹 하실 것 같아서 걱정돼요.
아니에요. 아니요, 아니요.
나중에 같이 가세요.
네네네. 네.
캠핑 준비에 앞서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를 위해 차를 준비하고 본격적으로 캠핑 갈 준비를 하는데 이 며느리 다른 며느리들과 차원이 다르다. 준비물을 적어놓은 쪽지를 확인하며 손가락 하나 빠뜨리지 않는데
뭐 냉장고에서 꺼내세요?
아, 일단 어머니랑 캠핑 가는 거니까 가서 맛있게 식사를 하려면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가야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네, 어제 밤에 다질 거 뭐 다져놓고 준비할 거 좀 준비하고 이왕 여행 가서 보는 것도 좋지만 맛있는 거 먹는 재미도 있으니까요.
괜히 꼼꼼한 며느리가 아니다. 갖가지 반찬은 물론 무더운 여름에는 필수라는 아이스 가방까지. 작은 실수라도 용납하지 않을 기세로 쪽지를 읽으며 빠뜨린 것은 없는지 하나하나 반찬통을 체크하고 있는데 여행도 떠나기 전 준비물 챙기다 지치는 건 아닌지.
여행 갈 때는 항상 보는 종이가 있어요. 해외여행 갈 때, 국내 여행 갈 때 꼭 넣어야 되는 거 다 꼼꼼히 적어 놓으면요. 바쁠 때 그것만 딱 보면 아, 이거 탁탁 넣으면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어제 준비하면서 해놨죠.
반찬통을 넣다가 미리 꽝꽝 얼려둔 아이스팩까지 꺼내서 넣는데 꼼꼼하다 못해 철저하고 완벽하게 준비하는 며느리 최정원.
지나치죠.
<laughs> 맞아.
저희 집에 올 때도요. 다 지네 집에서 가져온 거 메모를 해서 가지고 와요. 조목조목. 그러면 우리 집에서 뭐 며칠을 자고 가든 이따 갈 때는 볼펜으로 체크를 하면서 한 개 한 개 챙겨요. 그래서 하나도 빠지지 않고 챙겨서 가지고 가야 되고 그렇게 해왔는데 이제 지금은 조금 이제 그런 쪽지가 없어졌어요. 한 2, 3년 됐나 그 쪽지 없어진 지?
음.
너무 그냥 완벽하니까는 서로가 피곤한 거예요.
음.
본인도 필요하지만 저 역시도 그런 게 필요하더라고.
너무 지나치다 하는 거죠.
따님이 누굴 닮아서 그렇게 꼼꼼하게 딱 챙겨요?
그래서 저는 안 닮은 것 같아요. 아빠 닮은 것 같아요. 아빠가 좀 꼼꼼해요.
아. 그래서 이렇게 그 두 어머님들끼리 이렇게 호흡이 잘 맞으시는
근데 참 굉장히 편안해요.
근데 둘이 만나면은
승부죠.
딸 흉을 그렇게 많이 보세요.
네.
<laughs> 뭐라고 그렇게
에?
꼼꼼해서.
막 이제 뭐 이제 아무래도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하는 것보다 친정 엄마한테 하는 게 스스럼이 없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엄마한테는 막 한다 그럴까? 이제 그런 거가 이제 엄마는 좀 섭섭할 때가 있고 그런 흉.
음. 음.
좀 나 뭐 들어도 다 아는 사실이니까 <laughs> 뭐 이렇게
놀라는 건 없죠, 이제.
생소하지는 않죠.
아직.